수박이랑 같이 먹으면 독되는 음식 세 가지. 여러분, 요새 여름이라 수박 많이 드시죠? 그런데 수박이랑 같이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화면 두 번 빠르게 터치하시고 구독을 누르시면 그 정보가 나와요. 첫 번째, 기름진 음식. 수박은 찬 성질을 가지고 있고 소화가 빠른 반면 치킨, 돈가스, 튀김류 같은 기름진 음식은 소화가 느리고 위에 부담을 줘요. 같이 먹으면 위장에 부담이 커져 소화불량이나 복통을 유발할 수 있어요. 두 번째, 유제품. 우유, 치즈, 요거트 같은 유제품과 수박을 같이 먹으면 일부 사람들에게는 장내 발효 반응이 일어나 복부 팽만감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장이 약한 사람은 주의해야 합니다. 세 번째, 찬 음식. 수박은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 아이스크림, 얼음물 같은 차가운 걸 드시면 복부 냉증을 유발하여 배탈이나 설사로 이어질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. 정보가 마음에 드셨으면 잊지 말고 구독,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